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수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이십 절 말씀, 이신칭의 삼위일체를 위시한 성경적 복음적 신학적인 교리의 핵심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골로새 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아멘. 묵상을 나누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오늘 본문 말씀대로 구주 예수를 믿음과 함께 죄사함을 얻게 되고 흑암의 권세에서 주님의 나라로 완전히 옮겨지며 뿐만 아니라 부활과 영생까지 확증될 수 있는 것, 더 나아가 그 예수님 안에 천지 만물이 포함되고 그 모든 것보다 먼저인 창세전부터 계시며 만물의 으뜸이자 모든 충만이시고 모든 화평이 되실 수 있음은 십자가에서 목숨을 주신 그 예수님께서는 성자 하나님으로 그 목숨값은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고 온 우주와 영원보다 더 작을 수 없으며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있고 우리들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 진노와 심판들, 그리고 그에 있어서의 대속과 대신들, 나음과 화평들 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한 나라와 생명까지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죄에 있어서의 사함이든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의 일들이든 무에서 유래의 천지창조든 우리 인생들 입장에서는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이고 공짜 같은 선물이지만 사랑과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와 형평과 질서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어느 하나도 그저이거나 공짜일 수 없는 하나님에 있어 모든 합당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존재 개념상 그 어떤 시대와 나라들, 대상의 상황들에 따라 잠시도 분리되시거나 단 한 번이라도 별개로 역사하실 수는 없는 것이고 오히려 반대로 그 역할에 따라 언제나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가장 완전하게 하나 되시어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이천 년 교회사, 오늘 우리들 심지어는 창조, 천지창조 때나 창세전, 세상 끝날이나 영원까지 언제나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시고 조금도 변함이 없으신 것입니다. 특히 그 역할에 따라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성취되어지게 하신 일들을 성령님께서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다 실행하시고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시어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의 구원 일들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데 예수님 믿고 구원에 참여한다 된 자에 있어 하나님의 것이자 천국 백성 말씀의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에 있어서도 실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일상 살면서 온갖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과 같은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누리는 것에 있어서도 실제가 되게 하시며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과 영생에 있어서도 실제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이 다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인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데, 무엇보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 실제적 현실적인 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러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말씀 그 자체이시고 말씀으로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다시 말해 성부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말씀과 함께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진행하시고 말씀도 하나하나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분이신 것이며, 성자 예수님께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시고 말씀을 보이신 분이시며 말씀 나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 인생들이 인류역사 현장에서 경험케 하신 분이시고 더 나아가 죄악으로 인해 말씀을 우리 인생들을 위해 말씀도 십자가를 지시며 구원에 참여케 하면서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이 되게 하신 분이시며 말씀대로 부활하시고 말씀대로 세상 끝날에 다시 오시는 것이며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의 영이시고 말씀의 세상에 기록해 하셨을 뿐 아니라 말씀을 알고 깨닫고 믿고 행하고 증거할 수 있게 하는 하늘의 직접적인 힘과 권능이신 것이며 모든 일들에 있어 말씀대로 실제가 되어 경험케 하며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게 다른 그 누구보다 오직 말씀의 사람, 진정 예수님 십자가 붙잡으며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하고 찬미하며 말씀을 주야로 읽고 듣고 묵상하고 실천하고 증거하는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과 함께 말씀을 하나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생생한 것이고 그 한가운데 있는 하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나라의 사건들이 강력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페북두란노서원 육십육 운동은 에스더 파트, 가장 정확한 타이밍과 역사와 역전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에서 그날 밤은, 그날 밤은 모르드개 대적 하만이 모르드개 나무에 달아 죽이려던 전날 밤이고 그를 위해 왕이 허락받기 위해 찾아온 직전의 타이밍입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계획하셔 준비하신 일이긴 하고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가 아닐 수 없지만 실질적인 면에 있어서 바로 그날 밤에 모든 게 순간적으로 순식간에 달라지고 역전되어 모르드개 왕에 의해 별안간 존귀케 되었고 오히려 그 대적 하만의 시중을 받게 되었으며 게다가 하만은 철저히 망하게 되고 모르드개는 최고로 형통케 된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진짜 온 세상의 모든 것, 이방의 왕이라도 강대국이라도 하나님의 손에 있고 모든 흥망성쇠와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으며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께 가장 큰 문제와 불가능보다 더 크시고 능치 못함이 없으시고 성령 역전과 형통의 주인이시며 우리 인생들 최고의 시간과 타이, 최선의 타이밍을 아시고 특히 합력한 선을 이루시며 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뭐 믿음의 세계에서 직접적으로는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의 사람, 기도와 찬미와 말씀으로 진실하고 뜨겁게 나아가는 말씀의 신앙을 아시고 도우시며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동일하시고 나에게도 동일하시며 내 모든 상황과 형편들 가운데에서도 즉 나의 가장 큰 위기와 불가능 같은 시간들이 있었어도 그렇게 일하시는데 다만 마찬가지로 나 자신 또한 모르드개나 에스더, 느헤미야, 에스라 등과 동일하게 죄와 세속일 때가 아니라 말씀으로 결단하며 기도로 나갈 때인 것입니다. 그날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수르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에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에스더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페북동 육십육 중에서 밀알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남근 행복카페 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법과 죄와 소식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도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